투덜주부.
안녕하세요. 투덜주부입니다. 2020년 경자년입니다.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19년 마무리 잘 하셨나요? 저는 12월 31일 날 마지막 날 비록 광화문이나 정동진은 못 갔지만 TV를 보면서 맥주 한 캔 했어요. 올해 대세인 펭수가 종을 치더라고요. 1월 1일은 가족들과 함께 아침 미사를 드리고 왔습니다. 개인적으로 2019년은 제가 SNS 세계로 발을 들여놓은 해이기 때문에 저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해라고 할 수 있어요. 2019년 4월에 우연히 재미삼아 유튜브 교육을 듣게 되었는데 재밌어서 또 블로그도 만들었고요. 독서 모임에 가입을 해서 하루에 1시간 이상씩 독서를 하게 되었어요. 이 세 가지를 도전함으로써 저의 모든 생활이 활기가 넘치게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주부로서 집안일에 매여서 매일매일 가사노동만 하고 그렇다고 가사일을 그렇게 잘하는 것도 아니죠. 나가서 일을 하자니 아이들 때문에 걸리고 공부를 하자니 어디다 써먹을 데가 없어서 금세 잊어버리고 생각해보니 좀 한심하네요. 근데 학교 다닐 때는 공부 좀 한다고 생각했는데 갈수록 이제 자존감이라는 게 떨어지더라고요. 이제 매사에 투덜거리게 되고 그래서 투덜주부겠죠?
투덜주부.
그리고 가족들과의 관계도 냉랭했었는데 무엇보다도 독서를 시작하게 되니까 제 마음이 많이 위로받고 그리고 몰랐던 지식들을 알게 되고 이제 생각하는 힘을 기르게 되니까 매일매일이 감사하고 또 가족들을 더 많이 사랑하게 된 것 같아요. 독서 정말 강추드립니다. 평소 책을 멀리 하셨던 그런 분들은 올해 이 독서 하나만 목표로 하셔도 분명히 많은 변화를 경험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역시 혼자보다는 여럿이 으쌰으쌰하고 서로 도와주면서 그러면 못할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유튜브도 사실 거의 포기했었는데 함께하는 사람들과 서로 공부하면서 편안하게 즐기는 채널로 만들어보고 싶습니다. 아까 공부하면 써먹을 데가 없어서 포기했다고 했잖아요. 이제부터는 공부하면서 어머, 이건 꼭 알려야 해 라고 생각되는 것이 있으면 유튜브나 SNS에 공유하면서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저의 목표는 유튜브와 영어입니다. 현재 해오고 있는 블로그와 독서는 꾸준히 할 거고요. 미드와 회화 수업은 제가 받고 있는데 사실 사용하지 않으면 금방 잊어버리는 게 언어잖아요. 그래서 유튜브에 영어 관련 내용도 가끔 올리겠습니다. What's your New Year's resolution? What are your New Year's resolutions? Resolutions. 새해가 되면 각자 올해는 꼭 이루고 싶은 목표들을 정하잖아요. 그것을 resolution이라고 합니다. Resolve, 다짐하다, 결의하다 라는 동사에서 나온 resolution은 단호한 결심, 결의, 의지를 말하는데 보통 이제 새해 결심의 뜻으로 많이 사용을 해요. 지금은 많이 사용하지 않는데요. 2012년 2,000명의 사람들의 설문조사에 따르면 새해 결심의 1위가 다이어트, 2위가 운동, 3위가 체중 감량, 그리고 건강관리 목표가 많았다고 합니다. 물론 건강은 모든 것을 다 기본으로 살펴봐야 되죠. 그다음에 4위는 재정관리, 돈 버는 거죠. 그다음에 5위는 새로운 기술을 학습하는 거. 그다음에 6위는 금연, 7위는 독서, 8위는 다른 직업 찾기, 9위 금주, 10위는 가족과 지인과의 관계 개선. 자, 여러분은 이 중 어떤 것을 목표로 하실 건가요? 각자에게 맞는 목표를 찾아서 올해는 꼭 이루시기 바랍니다. Happy New Year!